안녕하세요. 사건 사고와 보험 이야기를 다루는 채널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교통사고로 손목골절이 된 경우에 있어서 어떻게 합의금을 산정하고 또 어떻게 받아야 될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교통사고 손목골절 합의금 어떻게 계산하고 또 어떻게 합의해야 될지 감이 좀 잡히실 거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손목골절 입으면요, 보통 초진주수 6주, 8주, 10주 이렇게 보통 이렇게 나오고요. 손목관절은 이 엄지손가락 쪽 뼈, 이 요골과 척골, 요골과 척골과 여기 보시면 뼈가 잘 안 보이는데 4개가 있습니다. 주월삼두라고 해서 수근골 중에 주상골, 월상골, 삼각골, 두상골 이렇게 주월삼두 이렇게 4개의 수근골이 만나서 이루는 관절입니다. 그래서 이 요골과 척골, 원위부 이 먼 쪽에서 골절이 되든지 아니면 수근골인 주상골, 월상골, 삼각골, 두상골 등이 골절되면 이 손목 관절에 손상이 생기게 되고 손목 관절에 이 후유장애가 남기 쉽고요. 보통 손목 관절 수술하시게 되면은 2, 3주 정도 입원하고 퇴원하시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면 교통사고 손목 골절된 경우에 있어가지고 어떠한 항목들이 산정돼야 되는지 자동차 보험약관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위자료가 있는데요. 부상 항목과 후유장애 항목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부상 항목 보시면 위자료가 있는데요. 이 위자료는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시행령에 보시면 책임보험의 상해 구분에 따른 급수가 있어요. 그래서 1급부터 부상의 정도별로 1급부터 14급까지 이렇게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1급 부상인 경우에는 부상위자료 200만원, 그리고 2급 부상인 경우 176만원, 그리고 12, 13, 14급 같은 경우에는 부상위자료 15만원이 인정됩니다. 그리고 후유장애 위자료가 있는데요. 이 후유장애 위자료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노동능력을 상실한 경우에 그 노동능력 상실 정도에 따라서 인정되는데요. 예를 들어 교통사고로 손목골절이 되어서 13%의 노동능력 상실률을 가지게 된 경우에는 후유장애 위자료 9% 이상 14% 미만의 항목에 해당돼서 100만원이 장애 위자료로 인정되게 됩니다. 그러면 부상위자료와 후유장애 위자료가 겹치죠. 그러면 둘 중에 큰 걸 인정하게 되겠죠. 손목골절로 부상 5급에 해당돼서 부상위자료가 75만원이고 후유장애 위자료가 100만원이다. 겹쳤을 때는 더 큰 금액인 후유장애 위자료 100만원이 위자료로 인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항목인 휴업손해 항목입니다. 이 휴업손해는요, 교통사고로 인해서 입원하게 됨으로써 수입의 감소가 있었던 경우에 관계서류 등을 통해 증빙해서 우리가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 휴업손해는 입원 기간의 85%가 지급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월소득이 300만 원인 사람이 30일간 입원했을 때 300만 원이 나오는 게 아니라 85%인 255만 원이 휴업손해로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이 휴업손해 부분은요, 통원기간 동안은 인정되지 않고요. 입원기간 동안만 인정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간병비 항목입니다. 자동차 보험약관상의 간병비는요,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시행령의 책임보험 상해 구분에 의한 급수가 1급에서 5급 사이에 해당되는 경우에 간병비를 인정하는데요. 1급, 2급 부상인 경우에는 최대 60일, 3급, 4급 부상인 경우에는 최대 30일, 그리고 5급 부상인 경우에는 최대 15일을 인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골 관절내 골절로 수술을 시행한 상해에 해당돼서 상해급수 5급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15일치가 인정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자동차 보험 약관에서 인정하는 간병비는 실제 내가 지출한 간병비가 아니라 도시 일용 근로자 임금 기준으로 산정하게 되고요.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2020년 하반기 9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사이 기간을 말합니다. 이 2020년 하반기 도시 일용 근로자 임금이 10만 9,546원이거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11만 원으로 산정을 했을 때 5급 부상인 경우 15일 곱하기 11만 원 하면은 165만 원 정도를 간병비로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 항목인 그 밖의 손해배상금 항목인데요. 이 항목은 통원과 병원 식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통원 같은 경우에 실제 통원한 일수 하루에 8,000원씩 계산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퇴원 이후에 통원 치료를 50일간 했다고 가정했을 때 50일 곱하기 8,000원 하면 40만 원이죠. 이 금액이 그 밖의 손해배상금으로 계산이 돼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식대 부분은 병원에서 식사를 제공하지 않거나 환자의 요청으로 병원 식사를 하지 않은 경우에 한 끼당 4,030원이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항목은 후유장애 항목 중에 상실수익액 부분인데요. 이 상실수익액은 피해자가 노동능력을 상실한 경우에 피해자의 월평균 현실소득액의 노동능력 상실률과 그 노동능력 상실 기간에 해당하는 라이프니츠 계수를 곱해서 지급을 해요. 예를 들어서 월소득이 300만 원인 사람이 13%의 한시 3년 장애가 남았다고 했을 때 계산하는 방식은 300만 원 곱하기 13% 곱하기 33.3657 이렇게 해서 1300만 원 정도가 산정이 되는데요. 여기서 33.3657이라는 숫자가 36개월, 즉 3년에 해당하는 라이프니츠 계수가 되겠습니다. 이 라이프니츠 계수는 중간이자를 공제하는 방식 중에 하나인데, 중간이자를 공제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합의하는 시점에서 미래에 한 달, 두 달, 세 달 뒤에 3년 뒤까지 발생할 상실 수익액을 현 시점에서 당겨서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자를 공제하는 겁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이 손목골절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한시장애로 평가가 되고 실무상 13%의 노동력 상실률 항목이 많이 적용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향후 치료비 항목인데요. 이 향후 치료비 항목은 약관상 정확하게 규정되어 있는, 명문화되어 있는 항목은 아닙니다. 하지만 합의 이후에 들어갈 치료비가 있다면 그 향후 치료비를 산정해서 합의금에 얹어서 이렇게 지급을 하는 담보인데요. 손목골절로 금속 내고정 수술을 했다 했을 때 합의 시점에도 그 핀이 제거되지 않은 상태라면 합의하는 시점에 이 핀 제거 비용과 그리고 수술을 했으면 수술로 인한 흉터가 생겼지 않겠습니까? 이 흉터 성형수술 비용까지 추정해서 받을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해당 과, 아까 정형외과면 정형외과, 성형외과면 성형외과, 이렇게 해당 과 전문의에게 향후 치료비 추정서를 발급받아 가지고 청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 교통사고 손목골절 피해자 사례를 통해서 합의금이 어떻게 산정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의 편의성을 위해 가지고 10,000원 단위 이하는 절사를 제가 할 거고요. 실제로는 원 단위까지 복잡하게 계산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제 사례라서 제가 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40대 여성분 사례고요. 교통사고로 손목에 요골 관절 내 골절 부상을 입은 사례였습니다. 월소득이 약 350만 원 정도였고 입원은 22일을 하신 사례였고요. 수술은 손목 요골 골절 부위에 대해서 금속 내고정 수술을 하셨어요. 이분은 이제 사고 이후에 1년이 지난 시점에서 핀 제거도 하셨고, 그 이후에 이제 바로 후유장애 평가를 하셨고, 장애 나온 내용이 손목관절 13% 한시 5년 장애, 그리고 수술로 인한 성형외과 향후 치료비가 200만 원 이렇게 평가가 돼가지고 위자료는 부상위자료 75만 원, 그리고 휴업손해가 22일이면 했죠. 350만 원에 30을 나누고 21 곱하고 85% 곱해서 약 218만 원, 그리고 간병비가 약관상 15일 인정해서 약 164만 원, 그리고 통원을 40일 하셨네요. 하루 8,000원씩 계산해서 32만 원, 그리고 장애 상실 수익액이 350만 원 곱하기 13% 곱하기 52.9907 해서 약 2,411만 원, 성형외과 향후치료비 200만 원, 이렇게 해서 계산된 합의금이 대략 3,100만 원 정도 됐고요. 실제로 3,100만 원을 받고 이렇게 지급 종결된 사례였습니다. 이제 손목골절 교통사고 합의금 이제 어떻게 계산되는지 감이 좀 잡히시죠? 만약에 주변에 교통사고로 손목관절 골절되신 분이 계시면 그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 영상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하셔서 계속 무료로 사건사고TV 채널을 시청해 보세요. 감사합니다.